도레미파 티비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인데 여기서는 이평선 정, 이평선에다가 색깔 입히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이평선은 삭제하고, 그러면 이렇게 이십 일하고 육십 일 사이에서 정배열은 빨간, 이렇게 주황색, 그 다음에 역배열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이거를 눌러보면, 그러니까 일 번은 그냥 이평선, 이평선을 해놓은 거고, 사 번하고 오 번이 중요한데, 사 번에 난 그러니까 에이브이지 이평선 C가 기간 일, 여기는 기간 이, 이렇게 퍼센트랑 퍼센트 퍼센트로 해놓으면 이 기간이 그걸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육십을 다른 걸로 바꾸면, 다른 걸로 바꾸면 이걸 육십, 이걸 이백사십, 이백사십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길, 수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추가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놓으면, 여러 가지를 해놓고 선, 이 색깔을 빨간색이 아니라 빨간색, 그 다음에 여기는 완전 파란색, 이렇게 해보면 완전, 완전 역배열이면 빨간색, 빨간색이고, 이렇게 색깔을 여러 가지로 하면 두 가지, 그리고 또 여, 또 계속 추가 추가 추가하면은 색깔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네 가지, 이십 선은, 이십 선은 빨간색, 그 다음에 주황색, 파란색, 하늘색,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라서 어디서 찾아보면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또 이게 이평선을 상승 하락이고, 보면 상승 이평선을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상승을 빨간색으로 하고 하락을 파란색으로 바꾼 다음에 이게 상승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색깔을 이게 여기 지금 기간을 이렇게 정할 수 있는데, 기간이 장기 평선으로 한다고 치면은 육십 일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 하락할 때는 파란색이고 상승할 때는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오 하고 이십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두 가지를 설정해서 여기는 단기, 단기 추세, 단기 역배열, 단기 정배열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장기, 여기는 장기 역배열, 장기 정배열 이런 식으로 하고, 핵심적인, 핵심적인 이평선은 이렇게 색깔을 해서 빨간 부분일 때만 빨간 부분이고 파란색일 때는 이게 색깔이 바뀔 때는 계속 하락하니까 매수를 안 하고 빨간색으로 바뀌었을 때, 그래서 이, 이거를 삼십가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어느 정도 수치, 수치를 봐서 이렇게 상승할 때만, 상승할 때만 매매하고 하락할 때는 파란색일 때는 매매를 안 하고, 상승할 때만 매매하고 하락할 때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어떤 식으로 설정하냐, 이렇게 A가 이평선을 해서 기간하고 종류를 하면은 여기 지표 조건에서 기간하고 종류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단순하고 지수. 그래서 만약에 A가 에이원보다 작은, 작을 때, 그러니까 에이원, 그러니까 앞에 부분보다 작다는 거는 점점 이렇게 점점 위치가 갈수록 하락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A는, A는 영보다 커야 되는, 그건 기울기가 이게 상승 하락, A는 영보다 클 때 에이엔, 이거는 if는 여기 컨, 여기 보면 if를 쓰면 컨디션, 이건 상태, 트래블 값은 A, 여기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if가 이게 여기는 처음에는 조건, 이건 조건이고 조건이 A하고 B, 그러니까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고, 이게 만족하면은 A를 그대로 쓰고 만족하지 않으면 N을 쓴다. 그러니까 하락이니까 상승할 때는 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상승은 A가 여기보다 점점 올라갈 때이고, 이건 또 똑같은데 똑같고 똑같고 A하고 N은, 여기서 N은 여기서 N은 뭐냐면 이게 마이너스 숫자를 마이너스, 그러니까 숫자가 작은 숫자가 나오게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하락할 때는 하락할 때하고 상승할 때 두 개를 해서 나머지는 없고, 라인 설정을 상승 시에는 빨간색이 보이게 하고 하락일 때는 파란색이 보이게 하는, 하는 것입니다. 스케일은 가격이고 이걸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설정을 그래서 잘해야 되는데, 여기 만약 여기서 봉최대 최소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만약 안 돼 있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상승은 마이너스 오십오, 하락은 종가가 나오고, 여기는 반대로 상승이 하락일 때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여기는 숫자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눌러서 이 보면 봉 최대 최소 이거를 해놓으면 이 뒷부분 아랫부분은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럼 이 정도 하면은 어느 정도 지표 설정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러 가지로 해서 이렇게 단기 추세하고 단기 정배열, 역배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기존에 있던 거를 이렇게 합쳐 놓으면은 이게 좀 복잡해 보이긴 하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걸 빼서 빼면은 장기 추세선은 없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를 또 볼린저 밴드나 볼린저 밴드나 일목균형표, 일목균형표는 이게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다 빼고 어딨냐, 다 빼서 기준선하고 이런, 그러니까 이 정도를 하고 또 사이즈비해서 이런 것처럼 이렇게 지수도 여러 가지로 해서 이거를 육십으로 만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확인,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그리고 이거를 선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추세가 이걸 너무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서서히 움직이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것도 이 거래량이 거래량을 빼고 또 거래대금하고 거래대금 이거를 이 기준선은 이전 종가, 이거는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 어느 정도 이게 볼 수 있는 것만 보면 이게 어느 정도 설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하락한 다음에 이렇게 하락하다가 여기 아니면 여기 부분이나 이렇게 하락하 저점 부분이나 보면 이런 식으로 보면 매수 매도점이 어느 정도 나타나 보일 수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어느 정도 이십하고 육십이 동시에 이렇게 우물을 탈출하는 모습이 나온 다음에 좀 기다리면은 이게 이제 상승해서 이 과열권이 나왔겠는 과열권이 탈출하면은 매도 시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탈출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끼, 끼어지거나 이렇게 하면은 여기 부분이 매도 시점입니다. 여기는 쌍바닥인데 이십은 쌍바닥인데 여기는 아직 안 나왔었다가 이렇게 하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도 이런 식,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매도는 여기서 여기 부분에서 하면 어느 정도 이게 그러니까 매매 타이밍이 어느 정도 나옵니다. 다른 것도 여러 가지로 나오고, 그래서 차트 설정은 한 요 정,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이평선에 대한 것입니다. 이평선, 정배열, 역배열, 뭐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가 원래 맨 처음에 나오는데 이게 여기서는 시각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이평선이 상승하고 하락할, 하락하고 빨간 선인 상승 하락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게 보일 정, 보이는 정도로 해서 이 정도 보면은 어느 정도 또 매수할 지점하고 매, 매도할 지점이 어느 정도 좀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